또 그동안 이제 주가가 좀 많이 힘들었던 종목인데 최근 들어서 좀 올라오고 있죠. 매수 가격은 사만 칠천오백 원이고요. 그리고 비중은 이십 퍼센트. 사만 칠천오백 원에 비중 이십 퍼센트이신데 어, 저는 예전에 이 종목도 상담을 해드리면서 이제 말씀드렸던 게 어, 이 종목은 가지고 가시면 어, 결국은 주가는 올라올 수 있습니다. 하지만 언제 샀느냐가 일단 중요하다라는 거고요. 어, 지금 매수하신 가격은 제가 볼 때는 오만 원 가격 아래쪽에서 만약에 매수하신 분들이라면 이 종목은 끌고 하시고, 끌고 하신다면 최소한 오만 원 위쪽에서는 매도를 할 수 있을 거예요. 어, 그래서 지금 최근에 보면은 기관 쪽에서도 이제 매수가 좀 붙기 시작을 했고요. 그리고, 어, 주가도 이제 조금씩 조금씩 이제 올라오고 있는 상황인데요. 다만 뭐 거래를 본다면 뭐 굉장히 많은 거래가 막 들어오고 있지는 않아요. 그래서 아직까지는 조금 더 힘이 더 필요, 필요하긴 합니다. 어, 그리고 지금 이 회사는 그동안 이제 뭐 실적이 조금 떨어진 부분도 있긴 하지만요. 그렇다고 해서 뭐 적자를 기록하고 엄청나게 크게 막 어, 주가가 폭락할 만한 그런 사건 사고들은 없었어요. 그래서 이 종목은 제가 볼 때는 차라리 이번에 사만 칠천오백 원이시니까 오만 원까지 좀 끌고 가시는 게 저는 좋을 것 같거든요. 그래서 저는 오만 원까지 저는 끌고 와서 이때, 어, 매도하고 나오자라고 의견을 드리겠습니다.